오늘 하세나 본문은 사도행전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리니 로데라는 어린 여종이 맞으러 나왔다. 그 여종은 베드로의 목소리를 알아듣고 너무 기뻐서 문을 열지도 않고 도로 달려들어가서 대문 앞에 베드로가 서 있다고 알렸다. 사람들이 여종에게 네가 미쳤구나 하고 말하자 여종은 참말이라고 우겼다. 그러자 그들은 베드로의 천사일 거야 하고 말하였다. 그동안에 베드로가 줄곧 문을 두드리니 사람들이 문을 열어서 베드로를 보고 깜짝 놀랐다. 베드로는 손을 흔들어서 그들을 조용하게 하고 주님께서 자기를 감옥에서 인도하여 내신 일을 이야기하였다. 그리고 그는 이 사실을 야고보와 다른 신도들에게 알리시오 하고 말하고는 거기에서 떠나 다른 곳으로 갔다. 날이 새니 군인들 사이에서는 베드로가 없어진 일로 작지 않은 소동이 일어났다. 헤롯은 샅샅이 찾아보았으나 베드로를 찾지 못하고 경비병들을 문초한 뒤에 명령을 내려서 그들을 사형에 처하였다. 그런 다음에 헤롯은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한동안 지냈다. 그런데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헤롯에게 몹시 노여움을 사고 있었다. 그래서 그들은 뜻을 모아서 왕을 찾아갔다. 그들은 왕의 침실 시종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그를 통해서 헤롯에게 화평을 청하였다. 그들의 지방이 왕의 영토에서 식량을 공급받고 있었으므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지정된 날에 헤롯이 용포를 걸쳐 입고 왕좌에 좌정하여 그들에게 연설하였다. 그때에 군중이 신의 소리다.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 하고 외쳤다. 그러자 즉시로 주님의 천사가 헤롯을 내리쳤다. 헤롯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는 벌레에게 먹혀서 죽고 말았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더 널리 퍼지고 믿는 사람이 많아졌다. 바나바와 사울은 그들의 사명을 마치고 마가라고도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왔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한 이후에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들은 아마도 베드로가 속히 풀려나기를 간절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바로 베드로가 자신을 위해 그 사람들이 기도하던 그 현장으로 지금 찾아간 것이죠. 이 베드로가 마리아의 집 앞에서 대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러자 로데라고 하는 여자아이가 또 누가 우리 대문을 두드리느냐 확인하려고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을 듣, 듣게 된 거예요. 그러자 이 여, 여자아이가 너무나 기뻐, 기쁜 나머지 이 문을 열지도 않은 채 다시 도로 돌아가서 사람들에게 베드로가 왔다는 기쁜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이 로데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어요. 심지어는 그 여자아이가 미쳤다까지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지속해서 이렇게 문을 계속해서 두드리자 사람들이 나가서 문을 열었고 그 앞에 선 베드로를 확인하고서는 모두 깜짝 놀라게 되는 것이죠. 베드로는 혹여나 자신으로 인해서 모든 이가 어려움을 당할까봐 이 사람들을 조용히 시킨 후에 주께서 자기를 감옥에서 인도하여 내신 일을요, 차근차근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자신의 소식을 이 교회 지도자들에게 알리기를 부탁을 하면서 그 자리를 바로 떠나게 됩니다. 다음 날 이 군인들 사이에서는 이 베드로가 없어진 일로 인해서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헤롯은 이 베드로를 지키던 경비병, 경비병, 경비병들을 문초한 뒤에 그들을 죽였어요. 그 후에 헤롯은 유대 지역을 떠나 가이사랴 지역으로, 지역으로 가서 지내게 됩니다. 성경은 이야기를 바꿔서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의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해요. 당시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헤롯에게 미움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이 헤롯, 헤롯에게 영토, 헤롯의 영토에서 식량을 공급받고 있었기 때문에 헤롯과 잘 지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이 그들은 이 왕의 침실 시종이었던 이 블라스도라는 사람을 포섭해서 헤롯과 화친을 맺고자 했고 그 목적대로 헤롯과 화친을 맺게 됩니다. 화친을 그렇게 맺은 후에 헤롯은요, 두로와 시돈 사람들 앞에서 왕복을 입고 연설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자 백성들은요, 헤롯을 향해서 이것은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신의 목소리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헤롯을 굉장히 추앙하면서 헤롯의 환심을 사기 위해 이 사람들은 노력을 했습니다. 헤롯이 이렇게 모든 영광을 누리는 것처럼 보이는 그때에 주님은요, 헤롯의 교만함을 벌하기로 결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결국 헤롯이 어떻게 죽게 되나요? 벌레에게 먹혀서 죽고 말았습니다. 헤롯은 가장 화려하고 높임을 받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가장 초라하고 비천하게 보이는 벌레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것이죠. 이어서 성경은요, 하나님의 말씀은 점점 더 널리 퍼졌고 믿는 사람들은 많아졌으며 바나바와 사울은 사명을 마무리하고 이 마가라고 불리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안디옥 교회로 돌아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좀 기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베드로의 석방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베드로가 풀려나서 그들에게 찾아왔을 때 처음에는 어떻게 됐나요? 그 사실을 믿지 못한 채 로데를 향해서 미쳤다고 말했어요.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반응을 보인 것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분명 그들은 진실하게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길 간절히 소원했습니다. 그들의 생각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이 하나님의 응답을 예상하지 못했던 것뿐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대부분 언제 기도를 마음을 다해 하나요? 물론 평소에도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삶의 문제를 급작스럽게 만났을 때에 우리는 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셔서 일해 주시기를 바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우리 하나님은요, 분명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무엇인가요? 그 응답이요, 우리의 기대와는 다른 모양으로 올 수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것을 간과한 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고 말하기도 하고요, 나의 기대와는 다른 상황 가운데 답답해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또한 오늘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엉뚱한 말을 하기도 하는 것이죠. 여러분, 헤롯은 점점 흥왕해져서 영광을 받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는요, 예상치 못하게 벌레에 의해서 가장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은요, 감옥에 갇히고 투옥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도리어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되었나요? 점점 널리 퍼지고 믿는 사람들은 많아졌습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과 다르게 하나님은요, 여전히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고 계셨고요. 초대교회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은 응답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떻게, 어떻게 응답하시나요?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그 하나님을 기대해야 돼요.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 모두 진실하게 간절하게 나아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라오스, 인도네시아, 미얀마 선교사님의 가정과 사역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